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 할 공포게임은 아이즈 더 호러. 이 게임이 이번에 또 업데이트가 됐는데 저번에는 맵이 새롭게 업데이트가 됐잖아요. 이번에는 몬스터가 새롭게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몬스터 이름은 찰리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잘 아는 찰리 찰리 챌린지의 그 찰리 귀신인 것 같고요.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죠. 맵은 오리지널 맵인 맨션으로 하고 난이도는 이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일단 이 아이즈 더 호러라는 게임이 2년 동안 새로운 괴물이 안 나왔고, 그리고 사실 대표적인 아이즈 더 호러와 관련된 괴물이었잖아요. 근데 그 틀을 벗어난 괴물이 새롭게 나왔다니 신기합니다. 일단 그 괴물이 근처에 오면 어떻게 바뀔지 일단 한번 스피드 정도만 한번 볼까요? 어? Q를 눌렀더니 여기 있네? 어? 잠깐만, 내가 아까 있었던 데잖아. 뭐지? 또 바뀌었네? 뭐야? 이건가? 뭐지? 얘 순간이동하는 것 같은데? 아, 순간이동하네. 텔레포트를 하는구나. 야, 이거 완전 그냥 사운드 플레이 해야 되겠는데? 야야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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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이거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 아, 이게, 아, 핵 졸려. 아, 이 소리는 계속 나는데? 얘 지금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 내가? 미쳤다, 미쳤어. 얘 그나마 이지니까 이렇게 잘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소리가 점점 커져요. 이 근처에 있는 거 같은데? 아, 미쳤다. 아, 저기 저렇게 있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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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 텔레포트 하는 대신에 잘 못 봐요. 그건 다행이군요. 근데 안 가는데? 아, 갔다, 갔다, 갔다. 아, 얘 이 액자를 뚫고 다니네. 텔레포트 할 수 있는 곳이 따로 있네요. 보니까.
이거 봐. 모든 것을 순간이동할 순 없어. 순간이동할 수 있는 이런 액자 같은 매개체가 있어야 되는구만. 매개체빨이어서 매개체빨. 그러면은 저런 곳 근처에 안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쉬워 쉬워. 쉽게 생각하면 돼. 자, 지금 얘가 지금 어디있지? 자, 얘 지금 지하실에 텔레포트 해놨죠? 그럼 우리는 유유히. 아, 근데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이거 힌트가 쓸모가 없네. 어차피 순간이동하잖아. 내가 힌트를 써서 봤던 위치랑 다를 수도 있다는 거네. 방금 귀신. 아, 아까 서랍에 못 먹었어요. 거기에 액자 있어가지고 액자로 귀신이 텔레포트 하거든요. 아, 이거 이쪽 가다가 가는 타이밍에 귀신 나오면 바로 죽는 건데. 아, 일단 얘가 지금 1층에 있거든요. 1층에서 2층 바로 오진 않겠지. 봐봐, 봐봐. 다행이야. 자, 정말 다행인 건 이쪽엔 액자가 없음! 야, 이거 완전 운빨 게임이다! 야, 잠깐만, 이거 이쪽으로 가서. 아, 여기 막다른 길! 아! 아! 못 바뀌었지? 이지니까. 난이도 이지라고? 따라오지 마. 레알 운빨 게임이야, 그냥. 갔겠지? 저 밑에 뭐야, 저거. 아, 쥐구나. 아, 이쪽에, 아, 액자가 있구나. 이쪽에도. 자, 이 안에는 액자가 있네요? 죽을 뻔했네요. 다행이에요. 와, 이거 하드 모드면 진짜 어렵겠다. 야, 하드 모드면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난이도? 이게 난이도 이지야? 얘 지금 이쪽 층에 있고. 아, 이게 힌트가 의미가 없어. 그냥 튀어야 돼. 봐, 일단 그나마 이쪽에는 액자가 없잖아. 내려가 볼까? 오케이. 아, 그래도 이지 난이도까지는 깰만 합니다. 자, 그러면 이지 난이도가 아닌 하드 모드면 이 신 몬스터가 얼마나 어려워질지 해보도록 하죠. 이게 소리가 그냥 계속 나나 본데?
아닌가? 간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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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깜짝아. 아, 지금 여기, 아, 이렇게 지지직거려야 되는 거네. 이, 아, 하는 거는 계속 들리는구나. 좋아, 갔나 보다. 난 내 운을 믿어. 지하다! 이건 지하부터야. 지하엔 액자가 없겠지. 나 지하에서 액자를 본 적이 없어. 난 믿어. 있네? 지하에도 액자가 있네? 여기도 있네? 얘 유령 어떻게 먹어? 나오면 죽는 건가? 그치만 어차피 죽을 거 먹고 죽는다. 오케이. 구석구석 다 있구나. 자, 일단 3층이야. 아, 저기 2층이구나. 3층은 없죠? 좋아, 14. 소리가 왜 이렇게 크게 들리냐? 아, 불안하게. 일단 숨자. 좋았어. 18개. 아, 이거 2층에 가서 2개, 아, 12개만 먹으면 되는 건데. 얘가 지금 2층에 있으니까. 이게 오는 패턴 같은 게 있나? 패턴 같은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운빨이겠지. 그냥 가자. 자, 나 운이 좋으니까. 일단 저기 영상이, 아, 저, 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침착하게, 침착하게. 이쪽 간 다음에 왼쪽 문으로 도망가는 거야. 오케이. 아!
<laughs> 절로 오네? <laughs> 오케이, 맨션 맵 해봤고요. 자, 지금 새로운 캐릭터 괴물로 병원 맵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원 맵은 제가 저번에도 이지 난이도도 굉장히 어렵게 깼었는데 과연 이번에 신규 몬스터로 하면은 얼마나 또 어려워질지, 다른 플레이가 나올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이게 괴물이 텔레포트 하니까 예측하기가 너무 어렵다. 근데 그나마 이 맵에서는 좀 괜찮은 게, 이 맵에서는 이제 물약 기능이 있잖아요. 물약을 이렇게 조합해서 무적이 되거나 그럴 수 있거든요. 뭐 주머니의 위치를 다 알려주거나 혹은 이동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거나 그런 이제 효과 있는 물약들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 맵이 더 쉬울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주머니가 없어? 주머니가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이렇게 하나 있다. 자, 대신에 물약을 하나만 먹으면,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이거 내려가다가 저기에 텔레포트 하면 바로 죽는 거 아니야. 일단 액자 있는 곳은 좀 나중에 가자. 일단 좀 여기 물약도 하나 있고. 여기 액자 갑자기 나올 것 같아. 일단 지금 있는 층에서 최대한 얻자. 오케이, 여기 포션 하나 있고. 포션 먹고. 이게 하나만 먹으면 이렇게 어지럼증이 생기는데 두 개 먹으면은 좋은 기능이 생깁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초록 색깔하고 초록 색깔하고 중복해서 먹으면 핫! 이렇게 주머니의 위치가 다 나와요. 일단 이쪽 층에는 주머니의 개수가 두 개밖에 없네. 그럼 이 두 개만 빠르게 먹고 갑시다. 아, 이 맵은 근데 주머니가 되게 안 나와. 일단 지하보다는 위쪽으로 가자. 이거 위쪽에가 주머니가 훨씬 많거든요. 위쪽에 물약도 많고. 자, 이거 액자 견제해주면서. 아, 여기 텔레포트 탔다. 이 근처다, 이 근처다. 어디지? 여긴가? 이게 소리랑은 별로 상관이 없더라고요, 보니까. 좋아, 여기 없다. 4개.
5개, 6개. 이게 빨간색 빨간색 먹으면은 그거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안 보이는 거? 아닌가? 빨간색 빨간색 하면 뭐지? 아, 여기도 액자가 있구나. 좋았어, 좋았어. 뭐야, 나 방금 뭐 밟았는데 뭐, 아, 너니? <laughs> 아, 너 지 밟았구나. 미안하다. 뭔가 밑에 울퉁불퉁한 거 있길래. 아, 또 밟았네. 그럼 이거 하나 먹고 블라인드 된 상태에서 저쪽에 가서 초록 색깔 하나를 먹자. 그러면은 그게 아마 haste였을 거야. 내 기억이 맞다면. 또 뭐 밟았는데 뭘 밟았지 내가? 아, 앞에 안 보여. 어딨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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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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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좋아, haste. 50초 동안 이동 속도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이 버프빨로 지하까지 단숨에 한번 가보자고. 괜찮아, 소리는 중요하지 않아. 소리는 중요하지 않아. 아, 소리가 너무 그런데? 중요하지 않지만 무서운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얘 지하에 있나봐. 여기 어디지? 지하 아닌 것 같은데? 계세요? 지하세요? 야야, 지하다, 지하다. 이거 초록 색깔 빠르게 먹고 빨간 색깔 빨리 먹어야 돼. 그게 나의 살 길이야! 뭐, 나이스! 자, 이렇게 되면은 귀신이 제 앞에 와도 저를 못 죽입니다. 왜냐면 지금 제가 투명 상태이기 때문에 뭐 거의 무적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이때 빠르게 하나 더 먹고 탈출하면 돼. 하나만 더, 하나만 더. 30초쯤엔 나가야 돼요. 야, 하나만 더 먹으면 되는데? 이게 여기 지하 맵이 나가기가 힘들어. 아, 이거 안 되겠는데. 나가야겠는데? 아, 하나가 어딨어? 이지 모드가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laughs> 하나가 없는데? 하나 어딨냐? 이게 원래 이지 모드는 좀 이렇게 넉넉하게 나오던데. 아, 저쪽에서 한번 찾아볼까? 제가 저쪽에서 하나도 안 먹은 걸로 기억하는데, 이쪽. 아, 먹었구나. 주머니 한 개가 없어. 아, 여기 이 괴물은 되게 나오진 않는데 소리 때문에 무섭구나. 소리가 굉장히 무서운 아이야.
저 지하네. 내가 아까 지하에서 빨리 안 나왔으면 죽었겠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very good. 자, 초록색깔 먹으면 주머니. 주머니가 이게 마지막 주머니인가? 왜 이렇게 없지? 엄청 많네? 5개나 더 있네? 확실히 여기 맵이 좀 어려운 것 같아. 자, 일단 haste 쓰고 빠르게 탈출. 나이스! 깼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는 하드 모드를 하지 않겠습니다. 어려울 것 같거든요. 자, 이렇게 새롭게 추가된 찰리라는 몬스터를 제가 봤는데요. 이게 그 아이즈도 호러는 그 탕탕탕탕탕탕 하는 그 공포감이 있었다면 이 찰리는 언제 액자로 텔레포트 할지, 그리고 제가 이렇게 내려가면서 액자를 한번 걸쳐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때 이 찰리가 올지 안 올지에 대한 불안함, 그 공포감이 되게 컸던 괴물이었네요. 재밌겠습니다. 그럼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뿅.